안녕하세요. 국산차 수입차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동아자동차유리 박호윤입니다. 예전에 저희 동아자동차유리에서 그랜드 카니발 차량 전면차 유리 교환하셨던 고객님께서 다시 찾아주셨네요. 이번에는 고객님 아내분의 차량인 HG 그랜저 앞유리 교환차 방문해 주셨답니다. 토요일에 방문하셔서 아예 차량을 맡겨놓고 가셨답니다. 일요일 아침 일찍 출근해서 작업 완료한 후에 출고했습니다. 고객님의 HG 그랜저 전면 유리 사양을 확인해보니 레인 센서, 열선 차음, 습기 센서 사양으로 전국적으로 품귀현상인 사양의 유리였답니다. 마침 가게에 재고가 하나 있어서 똑같은 사양의 유리로 작업할 수 있었답니다. 작업을 하면서 전면 유리 교환 작업을 이미 한번 했던 차량인데 이전에 작업자가 잔여 실란트 제거하면서 발생했던 칼자국을 방청 작업을 하지 않아서 차체에 심하게 녹이 썰어 있던 것을 확인하고 녹 제거와 블랙 프라이머를 발라서 방청 작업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작업 깔끔하게 잘하는 곳에서 해야 뒤탈이 없고 깔끔하게 일 잘하는 동아자동차유리에서 꼭 수리교체 받으시길 바랍니다. 동아자동차유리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하자 없는 깔끔한 책임 시공은 기본입니다. 고객님께서 썬팅은 안 하신다고 하셔서 유리교체 작업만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 동아자동차유리를 믿고 다시 찾아주시고 맡겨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늘 최고를 향해 최선을 다하는 동아자동차유리가 되겠습니다.